오늘 아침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 본문으로 메시지를 나눕니다. 오늘 본문에는 베데스다라는 그 못에서 38년 된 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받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익히 많이 읽고 알려져 있는 대목이죠. 근데 이 못에 가끔씩 이렇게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면 거기 먼저 들어가는 병자들이 깨끗하게 낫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병자들이 거기서 서로 먼저 들어가려고 선착순으로 이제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이 치유를 입기 때문에 그렇게 그 치유만을 갈망하며 그 못가에 모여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많은 그런 성경 그 해설가들의 지배적인 해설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대목은 사실이 아니라 전설에 속한 것이다. 그 당시에 내려오던 전설에 속한 것을 사람들이 믿고 기다렸다라는 그런 해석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제 개인적인 그냥 견해인데 문맥이나 사람들이 거기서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그 대목, 그리고 7절에 보면 병자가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이 부분을 볼 때에 단순히 전설이라고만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정말 아주 가끔이긴 하겠지만 언제일지 모르는 그 기약 속에서 그런 일이 가끔씩 벌어졌기 때문에 이런 기사가 기록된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이것은 제 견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도 그런 어떤 간헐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거기서 어떤 사람은 기적을, 치유를 맛보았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냐면 영혼구원으로 이어지지는 않는 그런 일시적인 치유에 불과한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치유는 완전히 전인적인 치유라는 것을 알게 하시죠. 그 영혼이 치유되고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온몸이 전신이 깨끗함을 입게 되는 그런 전인적인 구원에 속한 치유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러한 치유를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38년 된 이 병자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육신의 한계에 갇혀서 막연한 기대 속에 살아가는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항상 이 사람의 마음의 안타까움은 자기가 조금 더 성에서 다른 사람보다 먼저 기회를 포착하고 내려가지 못하는데 그런 한이 서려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을 주님이 만나서 치유하시는 그 과정이 오늘 말씀의 주요 대목인데, 주님이 주시는 치유의 특징은 첫째, 친히 찾아오시고 병자의 상태를 이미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시죠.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이렇게 묻는 주님의 의도는 무엇이냐면 나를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병자는 주님께서 그렇게까지 물어보셔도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동문서답격으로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동문서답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인식할 수 있는 그런 한계 내에서 최대한의 그런 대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주님께서는 믿음의 대답을 요구하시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믿음이 당장 없다고 해서 주님께서 실망하시거나 아니면 그럼 너는 치유받을 자격이 없구나, 그리고 뒤로 물러서지 않으십니다. 성경에는 그 치유받은 여러 가지 케이스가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이 대목에는 주님의 치유하시는 특징 두 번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주님이 주도적으로 그리고 치유를 행하시고 그에게 믿음을 불어넣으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이 병자가 다리에 힘을 얻어서 일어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처음부터 믿음이 있어서 고쳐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번 케이스는 다른 이제 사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를 믿나이다, 그런 믿음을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런 반응도 있었지만, 오늘 본문은 처음부터 믿음이 있어서 고쳐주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이해력이 부족하고 믿음이 연약한 이 병자에게 믿음을 불어넣으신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그 구원하시고자 하는 자에게 얼마나 자상하시고 배려하시는지, 예. 이해할 수 없는 사랑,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주님의 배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병자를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그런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이죠. 네.
며칠 전에 지난 주말에 어떤 한 형제님의 그런 사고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연락을 주신 분이 이제 믿음의 자매님이고, 이 사고를 당한 형제는 사실은 믿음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 없이 살고 있다가 사고를 당했는데 이제 의식도 없고, 죽음의 사선에 놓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근데 참 난감했던 게 토요일 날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주일을 준비하는 상황 속에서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또 거리가 부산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망설여져서 일단 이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로 하고, 하나님 앞에 너무 48살의 젊은 분이었기 때문에 결혼도 안 하신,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직 생명 붙어 있다고 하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혼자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되고 마음의 평안을 주셔서 적어도 제가 도착하기 때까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확신 속에 우리 자매님에게 주일날 예배 마치고 내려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라 그렇게 전달을 해주고 주일날 예배 마치자마자 부랴부랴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제 의사 말로는 그날 밤에 이미 부름 받을 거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아직까지는 생명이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가서 많은 경우에 그렇게 의식이 없는 상태라 하더라도 사람이 귀는 열려 있고 이렇게 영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반응은 못해도 이 형제 귀 속에다가 복음을 들려주고 또 아직은 생명이 있으니까 기적의 소망을 불어넣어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삶을 의탁드리고 다시 한번 인생의 기회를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자고 그렇게 메시지를 귀 속에다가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왜 이런 경우를 보면 어떤 사람은 주님을 모르고 살다가 그냥 그런 사고를 당하면 즉시로 데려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생명의 끈을 남겨두셔서 기회를 주시는지 그 비밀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다른 방식으로 일하실까? 그 이유를 묻는다면 그 대답은 저에게 있지 않고 사람에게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린 순종함으로 주님이 필요한 영혼에게 찾아가서 그렇게 인생의 기회를 만난 영혼에게 주님을 믿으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이고 또 주님이 한 영혼을 구원내시는 방법이기도 하다라는 것. 예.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부르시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주님 안에 있는 전인적인 치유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를 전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올라올 때 한번 다시 죽음의 그런 고비로 들어갔다가 다시 조금 소생되어져 가지고 계속 거기에 머무를 수 없으니까 좀 추이를 보자. 그리고 만약에 대비해서 또 이제 바로 내려올 준비를 하고, 저는 이제 제 아내가 저랑 이제 같이 운전을 해줘야 되니까 먼 길이기 때문에 같이 내려갔다, 가족이 내려갔다가 가족도 있고 하니까 일단 올라와서 좀 기다리자 그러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연락을 받게 되었는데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영혼이 어떻게 된지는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영접해 주셨으리라고 믿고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셨으리라고 믿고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겸사 말씀드리는데 오늘 이 새벽 예배가 마치면 또 부산에 내려갔다가 내일 발인 예배 드리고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은 아마 모레까지도 새벽 예배 제가 인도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영상을 이번 주에는 이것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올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병자들의 모습, 베데스다 연못에 모여있는 그 병자들의 모습, 많은 인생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4절에 보니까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가끔 막연한 기회, 막연한 그런 변화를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전인적으로 치유받지 못하는 그러한 기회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그러나 이 요한복음의 목적은 하나의 예수 변증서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왜 이렇게 예수님 주도적인 치유의 사건이 요한복음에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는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바로 영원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만 진정한 베데스다는 그 연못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수님만이 참 은혜의 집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님을 한 인생이 붙들면 주님이 선한 목자가 돼서 주님의 선하심과 자비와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그 영혼을 따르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다 하지만 우리 또한 아까 말씀드린 형제분처럼 어느 때에 주님의 존전 앞으로 부름받게 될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 믿음이 더 있다 그래서 더 오래 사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의 존전 앞에 서야 되는데 그 믿음대로 결말이 날 것입니다. 어떤 자는 영원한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이고 나중에 어떤 자는 영생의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인데, 여러분들 어떻게 신앙생활 온전히 잘 하고 계십니까? 불의의 사고가 어느덧 여러분들 앞에 드리워질 때에도 그 사고를 이기고 사망을 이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까지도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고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영원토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이미 이긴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승리를 가슴에 품고 두 손에 거머쥐고 사망과 질병과 여러 가지 재난이 늘 도사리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그런 모든 세상의 역경과 고난에 무릎 꿇지 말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